리장 타워에 도착합니다.
아, 이게 팟이야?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라인하르트님, 저 루시오 할게요, 이번 판. 라인 할라 했는데, 내가. 제가 루시오하고 님 딜러 하셔도 될 것 같은데. 루시오. 투딜 있어야 되는데, 이거 3탱으로 안 될 건데.
2, 1, 1라운드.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이요?
원래 저 루시오 할라 했거든요.
일단 내려가 볼게요.
제가 탱 유저라 가지고.
힐 좀, 힐 좀.
윈스턴 케어 좀요, 윈스턴. 겐지 카트 일단.
아, 아파, 아파.
아나도 제냐타 카트예요, 제냐타 카터.
아, 뭐야. 아, 못 넣었네.
뭐야, 뭐야, 뭔 일이야.
아나 죽였어요. 아나 땄네 그래도.
네, 제가 아나 땄어요.
아니, 라인 땄어, 라인 땄어. 맞아.
케어 쪽, 케어 쪽, 케어 쪽, 케어 쪽, 윈스턴 케어. 이거 윈스턴 빠르게 케어 해주세요. 제가 물 수 있어요, 애들을.
와, 실화임?
이거 딱히 하나 딱히.
네, 제가 케어 해줄래 해요, 제가. 근데 제가 케어 해드릴게요, 겐지 무는 거.
아, 저, 아, 아깝다.
한번 주면 돼, 한번 주면 돼.
네, 저희 막, 전 많이 먹었어.
그래 빠지고. 아이고.
우리 딜러 없어, 우리 딜러 없어, 딜러 없어.
갈고리 빠졌어요. 오른쪽으로 가죠. 오른쪽으로. 오른쪽으로.
네.
우리 디바케어. 어?
아, 이러면 안 돼, 이러면 안 돼, 이러면.
대기, 대기, 대기. 여기서 대기.
끌리면 안 돼요. 정면에 호그.
얘네 망치 있을 텐데.
이거 안쪽으로 던져볼 테니까 한번 가봐요.
갈고리 빠졌고, 갈고리 빠졌고, 갈고리 빠졌고.
네. 한번 가봐요.
나왔어요?
겐지도 컷, 겐지도 컷, 겐지도 잘랐어, 겐지도 잘랐어.
배 아파. 오케이.
됐다. 궁 있어요, 저도.
확인, 확인.
맥크리 케어, 맥크리 케어. 아니, 맥크리 케어 아니. 맥크리 우리 싸움 1대1 우리가 이기네.
빼세요, 빼세요, 빼세요. 루슈님. 우리 루슈 케어. 루슈.
아, 우리 루시 왜 이렇게 공격적이야?
뭐해?
조심히 가, 빨리 오세요. 나이스.
젠야타 컷, 젠야타 잘랐어.
나이스.
아나 더 컷. 됐어.
앞에서 저 망치 찍을게요.
호그 빠지면 저 이득이지.
아니, 여기 라인.
아씨, 초월 있어, 초월 있어, 이거.
천천히, 천천히.
라인 딸피.
야타커, 야타커, 야타커. 힐 쪽 해봐, 힐 쪽 해봐, 힐 쪽 해봐, 힐 쪽 해봐.
전방.
왔어, 왔어. 아, 못 맞네. 잘 잡았어. 나이스.
됐어.
나이스.
<coughs>
점수 1대 0.
미리네 틀에 자신 있어요? 아니네.
4, 3, 2, 1.
갑시다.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이거 힘싸움은 안됩니다. 거점 바로 가, 거점 바로 가, 그냥.
예.
솜브라 있네요.
나랑 같이 물어.
나 해킹, 해킹.
솜브라 커터, 솜브라 커터, 솜브라 커터.
뒤로 빼, 뒤로 빼. 윈스턴님 케어.
바로 갈게요. 뛰어가니까 빨라요, 그냥.
와, 실화냐?
아.
나이스. 바로, 바로, 바로 할게, 바로 할게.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아, 잠깐만. 케어 좀, 케어 좀.
뒤로 빼요. 뒤로 빼요.
호그 딸피, 호그 딸피, 호그 딸피, 호그 잘라요, 호그 잘라, 호그 잘라.
아, 해킹 진짜.
이거, 아, 윈스턴 봐, 뭐야. 나이, 딸피.
아, 나 라인 살려줘.
동시 처치.
여기 메이.
<coughs> 와, 겁나 잘 버텼다, 진짜. 와.
저희 앞에서 막아요, 그냥.
오케이.
뒤로 빼요, 뒤로 빼요. 루시우님 존나 날뛴다. 어. 어!
뭐야, 왜 아무도 안 죽어.
여기 기계실, 기계실 도와줘, 기계실.
잠깐만.
나이스, 나이스.
솔저 아직 뒤에 있어요. 뒤에 아직 솔저 있어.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물게.
뒤에 아직 솔저 있어.
자리야, 자리야 죽여야 돼, 우리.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뒤로 백, 뒤로 백.
저 상관없어요. 저 상관없어.
목표 어디야? 오케이, 오케이. 한 턴 빼자.
비빌 만큼만 비빌게요. 그냥.
리퍼 나왔다, 리퍼 나왔다.
리퍼 잘 봐주세요. 호그 없으니까. 앙형님, 디바님이 리퍼 잘 봐야 돼.
오케이, 리퍼 컷.
나이스. 막았어요?
저 망치 누웠어, 누웠어.
아,
자리야 개피, 자리야 개피.
아씨.
나이스.
저 앞에서 망치 박아볼게요.
나이스.
오른쪽 솔져.
제가 솔 줘볼게요.
아, 일단 전방, 전방, 전방 좀 도와주세요. 다 누웠어요.
맞아.
아, 나 잔다. 아나필, 아나필이야, 아나필. 지하실 쪽, 아나필. 나이스.
나이스.
저희 앞에서 그냥 몸으로 들이대죠. 못 들어가?
나이스.
<laughs> 아, 원숭이님 잘하시네.
원숭이요?
예.
당연하죠. 저가 원숭이 닮았으니까.
<laughs>
원숭이 그 자체입니다.
개웃기네.
이거는 아나가 케어를 잘해줘서 그래. 근데
고맙대요.
그러니까 아나가 힐 겁나 잘해줘 진짜. 우리 아나도.
이런 팀을 만나야 되지.
디바도 케어 겁나 잘하고, 맥크리는 샷발 엄청 좋고 다 잘해. 루시우는 적당히 적극적이지만 뭐 겁나 잘하는 건데.
라인은요?
라인요? 아우, 망치 센스 오질나죠.
아, 예, 갑시다.
작은 망치 잘 휘두르시나? <laughs>
<laughs>
저희 힘싸움 안 되니까 바뀔게요.
힘싸움 안돼, 힘싸움 안돼, 힘싸움 안돼, 힘싸움 안돼.
아야.
에라 모르겠다. 한번 힘싸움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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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겐지가 필이긴 한데.
살려줘, 살려줘.
이거 봐.
라인 카타. 여도 니들도.
아, 겐지 딸피, 겐지 딸피, 겐지 딸피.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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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거점 먹어야지, 친구들. 아니, 우리 루시오님.
겐지 딸피, 겐지 딸피, 겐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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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겐짤.
아, 디바님 빼야 돼. 오케이, 오케이. 라인 컷, 라인 컷. 원숭이님, 뒤로.
아, 아빠 뒤진 줄 알았네.
미로 좀 가세요. 미로 좀, 미로 좀, 미로 좀.
못 봤어.
아, 나 잔다, 나 잔다, 나 잔다. 아,
어디자.
괜찮아. 나 중상태야.
짤. 짤. 솔저 물게요.
할만하다, 할만하다. 들어가야 돼.
아, 뭐야. 아, 예.
내가 비빈다.
나 니는 지진다.
나이스. 아, 여기, 여기. 아, 잠깐만.
우리 힐 없나? 좋았어. <coughs>
뒤로 빼요. 루시오님 뭐해?
아나띠 빨리 힐.
아, 뭐야. 대충.
루슈 필이야, 루슈 필이야.
아우, 자살이다.
뭐야, 이거.
아, 한번 줍시다. 한번 줘야 돼.
예.
한번 주고. 됐어, 됐어. 한번 다시 들어가. 궁 있어요, 저한테. 초월도 없고 저쪽 비트 있을 것 같은데.
저 이번에 망치 박을게요.
이속, 이속.
아야.
다시 하자. 자. 겐지 딸피, 겐지 딸피.
다 넣었어요. 와, 옹기종기 우리 다 모여있다. 사진 촬영?
커터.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어요.
<coughs>
예, 봤어요. 수고하셨어요.
아나가 잘한다. 근데 슈퍼힐이다, 슈퍼힐.
네, 아나님도 잘하셨어요. 어? 나다. 내 거 파츠 보고 가야지.
오, 나이스 가래.
아, 보고 가도 되죠? 뭐 별거 없네.